국무총리 후보를 둘러싼 각종 논란? 요즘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를 둘러싼 각종 논란이 곧 있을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불거지고 있어. 가장 먼저 거론된 건 출판기념회랑 강연료 수입 신고 누락이야. 야당은 6억 가까운 현금을 제대로 신고 안 했다고 주장했고, 김 후보자는 전부 신고했고 문제없다고 해명했지. 여기에 후원회장이었던 강신성 전 위원장한테 1억 4천만 원 넘게 빌렸다는 사실도 드러났어. 일부는 최근에야 갚았고 이자나 계약이 애매하다는 지적도 나와. 또 논문에서 도북자, 반도자 같은 표현을 썼던 것도 논란이야. 야당은 탈북자 비하 표현 아니냐고 했고, 김 후보자 쪽은 중국 유학 시절 그땐 흔하게 쓰던 표현이었다고 해명했어. 그리고 최근엔 아들 유학비를 비롯해 생활비 출처 문제도 거론되고 있어. 공개된 자료를 보면 5년간 세금이나 추징금 낸 것보다 지출이 훨씬 많았고, 그래서 자금 출처가 불투명하다는 의심도 나왔어. 게다가 증인 없이 청문회가 열릴 가능성도 커졌대. 여야가 증인 채택을 서로 막으면서 내용 없는 청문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. 많은 논란과 의혹의 중심에 선 김민석 후보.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?